도서관. 민지와 경민이는 수능 공부를 하고 있다.
민지야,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였지?
아, 이거 미분해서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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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민지야, 나 화장실 같이 가자, 우리.
오케이.
그 사이 태수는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책상 위에 음료수와 쪽지를 두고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다.
에,
어? 이게 뭐지?
당신의 뱃살을 소유하고 싶어요. 연락 주세요.
민지는 둘러봤는데 어떤 남자와 눈이 마주친다. 도서관 복도.
민지야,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갔다 와.
거기 조용히 좀 하세요.
어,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지현 안녕. 지현 안녕.
나도 저 선물 받고 싶어. 야, 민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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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야. 있잖아, 내가 아까, 어?
경민아, 잠깐만.
아?
저 사람 보여? 저 사람이 나 이러자고 왔어.
아, 아, 민지야, 나 지금 무슨 일 생겨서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아, 가보게?
어, 어, 공부 열심히 해.
알겠어. 잘 가. 어.
어, 조용히 하세요.
민지의 집. 민지는 아까 받은 번 민지 아, 아 민지는 아까 받은 번호로 연락을 한다.
아, 다음날 학교.
아, 민지 좋은 아침.
경민아, 이것 좀 봐봐. 어제 그 도서관 그 남자랑 영화 보기로 했어.
응, 응. 아,
아,
아유, 축하해, 민지야. 그 사람이 영화 보기로 했구나.
뭐라고? 민 여기 아니야?
맞아.
민지 남자 생겼다고? 민지 민지 얼짱 남고 다니는 태수 남자 생겼대.
아니야!
후, 민지 남자 생겼다.
뭐? 민지 당장 교무실로 올라오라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지는 무슨 일인지도 모른 채 담임선생님께 올라갔다.
그쵸.
선생님, 무슨 일이세요?
민지야, 너 그런 날라리랑 사귀면 일 등급 다 떨어지는 거 알지? 선생님은 헤어지는 것을 추천할게.
안 돼. 절대 태수랑 헤어질 수 없어. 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민지야?
선생님이 나랑 태수랑 만나는 거 아닌데 그런 애랑 사귀면 일 등급 다 날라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만나지 말래.
아, Yes!
아, 어떡해.
경민이도 놀랐지만 태수를 놓고 싶진 않았다. 영화관. 영화를 보다가 어떤 어떤 연애 세포가 터지는 장면을 보면서.
민지야, 사실 예전부터 준비한 말이 있어.
뭔데?
네 이름으로 운 좀 띄워줄래?
배,
애는 좀 나았지만
민,
민지만 보면
지.
지켜주고 싶어. 우리 사귀자.
그래.
그렇게 민지와 태수는 사귀게 되었다. 길거리 점집. 민지와 태수는 영화를 보고 난 후 사랑점을 보러 간다.
태수야, 우리 사귄 기념으로 사랑점 보고 갈래?
그래?
저희 사랑점 좀 봐주세요.
아, 저 손 좀 봅시다.
남자가 글러 먹었네. 오래 못 갈 관계야.
네?
뭐라고요?
왜 그래?
연기예요, 연기. <laughs> 괜찮아, 민지야.
가자. 아, 여기 뭐야? 완전 사기꾼이야. 이상해.
걱정하지 마. 나 너밖에 없잖아.
아잉.
학교 교실.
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어.
태수 학원 어디 다니는지 알아?
세문외고 학원 있던데 왜?
아, 나 학원 바꾸려고 하는데 거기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아, 아 그래.
응.
학원. 태수가 다니던 학원에 경민이는 다니게 되었다.
어? 너 여기 다녀? 대박.
안녕.
어, 태수야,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였지? 좀 알려줄래?
민지야, 미안해.
집 가자.
어, 뭐, 수업이 끝났다고?
수업이 끝난 후.
수업이 끝났어. 경민아, 집 혼자 가?
어? 어, 나 그래서 맨날 집 갈 때마다 혼자 너무 외로워.
내가 데려다 줄게. 같이 가자.
아, 그래. <laughs>
그렇게 태수와 경민이는 매일 같이 집을 같이 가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 가는 길.
태수야, 내가 이러면 안 되지만 민지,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그 순간, 그 순간 넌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수 없지만 조금은 널 좋아해.
사실 나도 전부터 준비한 게 있어.
뭔데?
네 이름으로 운 좀 띄워줄래?
이,
이름만 불러도 설레요.
경,
경솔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민.
민지를 버리고 널 좋아해.
오랫동안 몰래 숨겼던 노래.
I need you. 참 숨죽였던 고백 너도 좋다면 가까이 다가와.
가까이 다가와
경민이와 태수는 그렇게 사귀게 되었다. 다음날 학교 등굣길, 태수와 경민이는 같이 등교하게 되고 그걸 본 민지는 질투를 느낀다.
어? 뭐지? 태수야, 오늘 아침에 경민이랑 뭐야?
뭐가?
우리 같이 왔잖아.
뭐야, 태수야?
모르겠어. 자꾸 모르는 애가 질척대는데?
그래? 가자, 우리.
너네 진짜 왜 그래?
네 뱃살 질려. 좋아하는 줄 알았냐?
태수와 경민이는 민지를 두고 걸어간다. 그리고 민지는 털썩 주저앉는다.
나쁜 남자야, 이 못된 남자야, 한 사람만 너만 바라보고 사는 나 착한 여자야, 착한 여자야, 가면 어떡해.
어? 민지 버려졌어? 에 민지 버려졌대요. 에 민지 버려졌다.
민지 버려졌대요. 죄송합니다. 얘들아, 오늘 음악 수행평가인데 반주할 사람. 저요! 그래, 경민이가 하자. 아, 맞다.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
여자예요?
소개할게. 효연아, 들어와.
안녕 얘들아.
아, 남자잖아.
나는 호연이라고 해. 어, 잘 부탁해.
저기 긴장해 가서 앉아.
네.
경민아, 계속하자.
네.
얘들아, 연습하고 있어?
네. 아, 화장실 가야겠다.
난 안 돼.
어, 미안.
소연아, 오늘까지 삼행시 좀 띄워줄래? 좀 띄워줄래?